저녁 일곱 시 오래된 한식집 구석 창가에 앉아있던 저는 마음을 다잡고 있었습니다. 한 달 전 그날은 제 딸의 인생을 건 중요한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딸이 사랑한다는 남자를 처음으로 아버지인 제가 직접 만나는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단 십오 분 뒤 저는 결혼을 막아야만 했습니다. 저는 원래 남의 일에 쉽게 반대하는 성격은 아닙니다. 오히려 딸이 택한 사람이라면 믿어보자는 생각이 더 컸습니다. 한 끼 밥을 같이 먹어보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십오 분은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시간이었고 동시에 가장 빠른 결단을 내린 순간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이상한 낌새는 있었습니다. 약속 시간보다 늦게 도착한 예비 사위는 급하게 들어와 사과 한마디 건네는 대신 의자부터 찾았습니다. 눈은 제게 있지만 마음은 여전히 휴대폰에 가 있는 듯 했습니다. 그 작은 태도에서 저는 시간을 대하는 그의 방식을 보았습니다. 식당 직원에게는 반말이 툭 튀어나왔습니다. 처음 만난 자리에서 타인을 함부로 대하는 모습. 저는 그 장면에서 앞으로 가족을 어떻게 대할지가 보였습니다. 사람을 존중할 줄 모르는 태도는 결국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상처가 되기 마련이니까요. 첫 만남의 식사 자리에서 계산은 사소한 문제가 아닙니다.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책임을 지려는 태도입니다. 그러나 그는 제게 계산을 미루며 다음에 자기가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말의 무게를 아는 사람은 이런 자리에서 먼저 지갑을 여는 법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마지막 결정적인 말. 그는 아무렇지 않게 결혼 후의 생활을 규칙처럼 나열했습니다. 주말은 반드시 부모님 집부터 들러야 하고 여행은 최소 한 달 전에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상의가 아닌 승인이라는 단어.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은 사랑을 함께하는 게 아니라 지시하고 통제하려는 사람이라는 것을요. 그 짧은 십오 분 동안 저는 미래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로서 딸의 행복을 지켜야 했습니다. 오늘 저는 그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저에게는 하나뿐인 딸이 있습니다. 아내와 이혼하고 홀로 키운 아이였기에 딸은 제 인생의 전부와도 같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늘 제 옆에 붙어 다니며 아빠, 아빠 하고 부르던 그 아이가 이제는 한 남자를 사랑한다고 말했을 때 제 마음은 두 가지 감정으로 흔들렸습니다.
한쪽은 기쁨이었고 다른 한쪽은 불안이었습니다. 기쁨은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제 딸이 누군가를 믿고 의지할 수 있다는 건 아버지로서 더할 나위 없이 바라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불안도 동시에 엄습했습니다. 내가 평생 지켜온 아이인데 과연 그 남자가 내 딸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 그 남자의 품이 과연 내 품만큼 든든할까? 아버지로서 당연한 걱정이었죠. 저는 사실 그 남자를 처음부터 달가워하지는 않았습니다. 몇 번 스쳐 만난 적이 있었지만 늘 바쁘다며 인사를 대충 건너뛰는 모습이 눈에 걸렸습니다. 하지만 딸은 자꾸 말했습니다. 아빠, 오빠는 좋은 사람이에요. 처음엔 조금 무뚝뚝하지만 속은 따뜻해요. 딸의 눈빛은 확신으로 가득했습니다. 그 눈빛을 보며 저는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래, 편견을 가지면 안 되지. 내가 밥 한 끼만 같이 해보면 알겠지. 직접 보고, 직접 듣고, 직접 느껴봐야지. 그렇게 해서 마련된 자리가 바로 그 저녁 식사 자리였습니다. 저는 그날을 위해 며칠 동안 고민했습니다. 무슨 질문을 해야 할지, 어떤 대화를 나눠야 할지 말입니다. 어쩌면 시험을 보듯 긴장했던 건 저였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만큼 딸의 인생이 달린 문제였기에 가벼울 수 없었습니다. 딸은 저와 마주 앉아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빠, 이번엔 꼭 마음 열고 들어봐요. 저 진심이에요. 그 말에 제 가슴은 한편으론 뭉클했고 또 한편으론 무거웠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은 늘 그렇습니다. 아이가 원하는 걸 들어주고 싶지만 동시에 그 선택이 위험하지 않을까 두려운 것이죠. 저는 오래전 제 삶을 떠올렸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결국 그 결혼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사랑만으로는 버티지 못했고 저는 상처받은 아내와 어린 딸을 남겨두고 홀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 후로 저는 늘 다짐했습니다. 내 딸만큼은 그런 길을 걷게 하지 않겠다. 내가 막아야 할 길이 있다면 막을 것이다. 그래서 오늘 이 저녁 자리는 단순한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로서 제 의무와 약속을 시험하는 자리였습니다. 제가 본 것을 외면할 수도 느낀 것을 무시할 수도 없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기도했습니다. 부디 내가 괜한 걱정을 하는 것이길, 부디 저 남자가 내 딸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길. 그렇게 마음을 다잡고 있었지만 단 십오 분 만에 저는 그 모든 기대를 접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는 겉보기엔 평범하게 시작됐습니다.
식당 안에는 은은한 조명이 켜져 있었고 사람들은 삼삼오오 모여 저녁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늦음이었습니다. 약속은 일곱 시였는데 예비 사위는 십오 분이나 늦게 들어왔습니다. 늦을 수도 있지요. 하지만 문제는 태도였습니다. 그는 서둘러 자리에 앉으며 길이 좀 막혔습니다 하고 말했지만 사과라고 하기에는 너무 가벼웠습니다. 눈빛에는 미안함보다 오히려 당당함이 비쳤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 사람은 시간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고. 그의 손에는 아직도 휴대폰이 들려 있었습니다. 잠시 내려놓는 듯 했지만 곧 다시 손 위로 올라왔습니다. 메시지가 오자 시선은 대화보다 화면으로 향했습니다. 제게는 작은 행동이었지만 마음속에서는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딸과 함께할 때도 이렇게 핸드폰만 보는 건 아닐까? 중요한 순간에도 마음이 딴 데 가 있는 건 아닐까? 두 번째 신호는 말투였습니다. 식당 직원이 물을 가져다 주자 그는 아무렇지 않게 반말을 했습니다. 이모, 얼음 좀 많이요. 저는 그 한마디에서 그의 습관을 보았습니다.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도 예의를 갖추지 않는 태도. 가족이 되면 가장 먼저 상처를 받는 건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라는 걸 저는 이미 제 삶에서 경험했기에 그 장면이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계산에 대한 태도였습니다. 대화 중간에 그가 웃으며 제 딸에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아버님이 사시는 거죠? 다음에 제가 대접할게요. 사람들은 흔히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책임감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첫 만남의 식사에서 지갑을 여는 건 돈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라는 것을. 다음에라는 약속은 언제든 공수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배려라는 이름의 간섭이었습니다. 음식을 고르는 도중 그가 제게 말했습니다. 아버님은 짠 거 조심하셔야 할 텐데요. 요즘 나트륨 많이 섭취하시면 안 좋잖아요. 얼핏 들으면 걱정하는 말 같았습니다. 그러나 첫 자리부터 남의 건강을 가볍게 농담 삼아 말하는 건 결코 배려가 아니었습니다. 선을 모르는 가벼운 농담은 곧 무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정적인 말이 나왔습니다. 식사가 반쯤 지나갔을 때 그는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혼하면 주말에는 제 부모님 댁에 먼저 들러야 합니다.
여행 같은 건 최소 한 달 전에 제게 먼저 승인받아야 하고요. 그 말은 제 귀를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상의가 아니라 승인. 함께 만들어가는 약속이 아니라 지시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사랑을 동등한 관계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을, 결혼을 함께 꾸려가는 길이 아니라 자신이 정한 규칙 안에 상대를 가두려는 마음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 짧은 십오 분 동안 저는 수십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 내가 너무 예민한 건 아닐까? 그러나 곧 제 마음속에서 또렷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태도는 습관이고 습관은 결국 삶이다. 내 딸이 이 사람과 함께 산다면 언젠가 눈물 흘리게 될 것이다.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마치 미래를 미리 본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아버지로서 지금 이 자리에서 결혼을 막아야 한다고. 그날 저녁 제 마음속 결심은 이미 굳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제 딸이었습니다. 식사 자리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딸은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아빠, 왜 그렇게 예민하게 보세요? 오빠가 무슨 큰 잘못을 한 것도 아닌데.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얘야, 큰 잘못은 순간에 드러나는 게 아니다. 작은 태도에서, 작은 말투에서 그 사람의 인생이 보이는 거다. 그러나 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빠는 늘 그렇잖아요. 남들 다 안 된다고 위험하다고 혹시 이번에도 괜히 저를 붙잡으려는 거 아니에요? 그 말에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제가 붙잡으려는 건 딸의 자유가 아니라 딸의 행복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이의 눈에는 제가 단지 고집센 아버지로만 보였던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불 꺼진 방 안에서 과거가 하나둘 떠올랐습니다. 젊은 시절 저 역시 사랑한다는 이유만으로 결혼을 강행했습니다. 부모님이 반대했지만 저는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그땐 사랑만 있으면 뭐든 다 될 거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습니다. 생활은 팍팍했고 성격 차이는 점점 벌어졌습니다. 결국 아내는 지쳐 떠났습니다. 남은 건 어린 딸과 제 후회뿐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사랑은 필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가정을 지탱할 수 없다는 것을, 사람의 태도, 책임감, 상대를 존중하는 습관, 그것이 없으면 사랑은 쉽게 무너진다는 것을. 그래서 이번에는 놓칠 수 없었습니다. 제 딸만큼은 제 발자취를 그대로 밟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는 다짐했습니다.
비록 딸이 원망한다 해도 아버지로서 막아야 할 건 막아야 한다고. 다음 날 딸이 다시 말을 꺼냈습니다. 아빠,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한두 번의 실수로 그 사람 전체를 판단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한두 번의 실수가 아니야. 태도는 습관이고 습관은 결국 평생을 지배한다. 나는 그 사람의 미래를 봤다. 그리고 내가 그 미래 속에서 눈물 흘리는 모습까지 봤다. 딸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아버지가 아니라 방패가 되어야 했으니까요. 며칠 후 예비 사위는 다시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환하게 웃으며 인사했지만 제 마음은 이미 단단히 굳어져 있었습니다. 딸은 긴장된 눈빛으로 저와 그를 번갈아 보았습니다. 저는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자네, 지난번 저녁 자리에서 했던 말 기억하나? 그는 대수롭지 않게 대답했습니다. 아, 승인 말씀인가요? 하하, 농담이었는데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신 것 같습니다. 그 웃음소리 속에는 가벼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말이 얼마나 무거운지 모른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결혼은 농담이 아니다. 상대를 존중하지 못하는 말투는 결국 습관에서 나온다. 나는 내 딸을 그런 습관에 맡길 수 없다. 딸이 울먹이며 말렸습니다. 아빠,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제가 잘 이야기해 볼게요. 그러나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얘야, 아버지는 너보다 인생을 오래 살았다. 사랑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아버지는 뼈저리게 경험했다. 내가 지금은 원망하더라도 훗날 알게 될 것이다. 이 결혼은 해서는 안 된다는 걸. 예비 사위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용히 선언했습니다. 이 결혼 나는 허락하지 않겠다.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딸의 눈물이 뚝뚝 떨어졌고 사위는 침묵한 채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마음이 무겁고 아팠지만 동시에 확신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로서 딸의 미래를 위해 내가 해야 할 일을 했다는 확신 말입니다. 결국 그 결혼은 무산되었습니다. 딸은 며칠 동안 제 말을 원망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방에 틀어박혀 나오지 않았고 저를 외면했습니다. 아버지로서 가슴이 찢어졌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자식을 위해서라면 때로는 미움까지 감수해야 하는 법이니까요. 시간이 흘렀습니다. 몇 달 뒤 딸은 조심스럽게 제게 고백했습니다.
아빠, 오빠가, 아니 그 사람이 다른 여자와 연락하고 있었어요. 저도 몰랐는데 친구가 우연히 알게 됐어요. 그 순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제 가슴을 찔렀던 불안이 결국 현실로 드러난 것이었습니다. 딸은 흐느끼며 제 품에 안겼습니다. 아빠, 미안해요. 그땐 아빠 말이 너무 가혹하다고만 생각했는데 결국 아빠가 옳았어요. 저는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그러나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안도였습니다. 비록 딸이 잠시 상처를 받았지만 평생의 불행을 막을 수 있었다는 안도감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딸은 다시 씩씩해졌습니다. 예전보다 더 단단해진 모습으로 새로운 길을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아버지의 역할은 단순히 곁에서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아이가 원망하더라도 더 큰 위험을 막아주는 것이라는 사실을 이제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결혼은 사랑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말투, 사소한 태도, 그 속에 평생이 담겨 있습니다. 부모의 눈은 때로는 잔인할 만큼 냉정하지만 그 냉정함 속에는 오직 자식을 지키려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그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께 전하고 싶습니다. 사랑은 눈이 멀게 하지만 부모의 마음은 끝까지 자식을 보게 합니다. 결혼은 순간의 감정이 아니라 평생을 맡길 수 있는 사람을 고르는 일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가족 때문에 혹은 결혼 때문에 비슷한 고민을 해보신 적 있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연을 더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